제가 전달받은 내용은,
네네, 전달받은 내용은 네.
그랜저가 IG에서 페이스리프트 나오면서 굉장히 큰 변화를 이뤘잖아요.
네. 완전 그냥 싹 다 바뀌었죠.
네, 똑같아 보시면 돼요.
말도 안 돼. 그럼 풀체인지급의 변화네요?
예, 그렇죠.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모두팀입니다.
아, 또 오랜만에 또 뻥태경을 만났는데 요즘 좀 잘 지내셨어요?
예, 못 지냈습니다.
<laughs>
본의 아니게 가족 전체가 다 코로나 확진을 판정을 받아가지고 <laughs> 격리 중이었죠.
네. 아, 그죠?
네, 이제 격리가 풀렸는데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들도 좀 궁금해할 만한 소식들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이제 엄청 인기 있는 차를 사고 1년 정도 탔는데 돈을 받고 판 차, 바로 기아의 쏘렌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쏘렌토가 그냥 쏘렌토가 아니에요. 바로 페이스리프트를 앞둔, 우리가 이전에 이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얘기도 작년에 좀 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올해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딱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이것도 참 우여곡절이 많아요, 차가.
뭐 계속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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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쏘렌토 진짜 기다리는 분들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지금도 계약 놓으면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지금도 계약하면은 보통 뭐 한 6개월에서 1년은 기본이에요. 네,
아니 뭐 중고차 시장에 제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어봐요. 야, 쏘렌토 아직도 인기 많냐? 이러면 정말 인기가 많은데 이 매입을 얼마에 잡아야 될지 정말 어려운 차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정말 깜짝 놀란 게 쏘렌토 하이브리드예요.
네.
5만 킬로 탔어요. 근데 신차 값에서 500만 원밖에 안 빠졌어요.
아니 그게 말이 돼요? 아니 그러면 제 거 카니발은 좀 요즘 어때요? 카니발은 이제
카니발도 난리죠. 카니발은 지금 현재 다들 아시겠지만 시그니처 옵션을 빼기가 힘들어요. 네, 거의 대부분 다 프레스티지.
오, 프레스티지.
내비게이션은 무조건 빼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전방 레이더 센서가 지금 없어요, 부품이.
와. 아니 그러면은 지금 시그니처 등급은 아예 출고가 안 되는 거네요?
아예 안 되죠. 그러니까 되는 것도 물론 있긴 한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이제 리스 렌트라고 하잖아요.
와. 네. 그죠, 그죠, 그죠.
캐피탈에서 미리 선주문을 해놔가지고 차가 나오는 차마다 간간히 뜨는 차들이 있긴 하죠. 네.
아, 근데 좀 가격이 좀 비싸지 않나요?
가격이 조금 비싸죠. 캐피탈사에서 이율을 높여버렸어요.
아, 그냥 아예 그게 좀 귀한 차들은.
예.
그럼 제 거 카니발 팔아도 감가 별로 없겠네요. 아니 뭐 카니발도 잘 파셨더만 보니까.
<laughs>
어? 어쨌든 이제 그 인기가 많은 쏘렌토의 페이스리프트의 얘기가 지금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마 이제 우리 우파TV에서 최초로 아마 공개를 하는 것 같은데 또 도대체 뭐가 바뀌는 거죠?
네. 많이 바뀌죠.
<laughs> 이게 근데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 게 그냥 뇌피셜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재미로만 이제 받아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요즘에 페이스리프트가 거의 풀체인지급으로 변화해서 나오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G70 뭐 엄청나게 바뀌는데 저는 쏘렌토의 페이스리프트라면 워낙 인기가 많은 차이기 때문에 안 바뀌어서 나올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뭔지 아세요?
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네네네.
소나타는 풀 체인지가 아닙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우웅죽순으로 이상한 엉성한 소문이 막 맴도니까 자꾸 이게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건너뛰어서 풀 체인지가 나온다.
네. 그분들도 뭐 이제 이야기를 전달받다 보니까 그런 좀 실수를 할 수도 있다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쏘렌토가 워낙 인기도 많고 잘 나가니까 많이 안 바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팰리세이드가 우리가 이제 또 뻥태경과 또 위장막도 찾고 막 찍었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나오는 페이스리프트가 많이 안 바뀐 것 같지만 생각보다 많이 바뀌더라고요.
네네. 네. 제가 전달받은 내용은,
네네, 전달받은 내용으로. 네.
그랜저가 IG에서 페이스리프트 나오면서 굉장히 큰 변화를 이뤘잖아요.
네. 완전 그냥 싹 다 바뀌었죠.
네. 똑같아 보시면 돼요.
말도 안 돼. 그럼 풀체인지급의 변화네요?
예. 그렇죠.
왜 기아에서 쏘렌토 잘 나가는데 그런 파격적인 변화를 줄까요?
자, 우리나라 국산차들은요, 원래 국산차가 이제 기준점이 있어요.
네.
2년에서 3년 안에 페이스리프트, 4년에서 5년 안에 무조건 풀 체인지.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딱 기준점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 차들이 연구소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 제가 얼마 전에 사진 몇 장 보냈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laughs> 그런 식으로, 네, 굉장히 많은 걸 테스트를 하고 많은 걸 또 하고 있습니다.
저 커뮤니티 올리신 거. 네. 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이제 이번에 나온 쏘렌토도 좀 이 변화의 주기를 좀 짧게 해서, 좀 트렌드가 그거잖아요.
그렇죠.
국산차가 옛날에는 페이스리프트가 그냥 상품성 강화해가지고 뭐 디자인 조금 바뀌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거의 풀 체인지급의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쏘렌토도 그런 풀 체인지급의 변화를 좀 기대를 해본다.
그쵸.
자, 그러면 거의 풀 체인지급에 대한 변화가 좀 더 차를 많이 팔기 위해서 그런 좀 변화를 파격적으로 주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고객의 눈은 계속 높아지는데 계속 그 쏘렌토의 그 디자인을 계속 지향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쵸.
현대기아차가 판매량이 계속 증폭을 했던 이유는 옵션 강화. 외관 디자인은 그대로인데 옵션 강화만 해요. 아니면 라이트가 일반 HID인데 LED 라이트로 바꿨어요.
네네네.
그냥 그런 디자인만 변경을 줘요. 그러면 솔직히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잖아요.
그쵸, 그쵸. 똑같죠.
봤을 때 신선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 그런 막 새롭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국산차는 우리 뻥튀기 이야기했던 것처럼 좀 이런 변화에 대한 이제 고객들의 이제 니즈 있죠.
네.
이야기나 이런 반응들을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데 수입차는 똑같잖아요.
옛날에는요, 디자인이 조금이라도 뭔가 좀 이렇게 약간 변화가 없다, 다 바꾸었어요. 예전 쏘렌토 전 모델 MQ4 말고 UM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리프트에 큰 변화가 많이 없었습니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라이트와 테일 램프의 디자인만 좀 주고 핸들의 디자인만 변경을 하고 센터페시아나 기어 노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였어요.
그쵸? 네네네.
예, 하지만 이번에는 좀 큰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와, 아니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좀 죄송스러운데 현대에서 이번에 산타페 뭐 반응이 뭐 별로라 그래가지고 거의 뭐 스타리아 느낌처럼 굉장히 예쁘게 나온다 했었는데 쏘렌토 역시도 그런 말도 안 되는 풀 체인지급 변화를 주면
네.
그렇죠.
이거 그러면 산타페 또 죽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야, 아니 그러면 일단 궁금한 게 어떻게 어떤 느낌으로 변할지 듣고 게 있잖아요. 아, 얘기 좀 해주세요. 아이 좀 그만 좀 이거.
<laughs> 아니, 그 조사님도 왔다 갔잖아요. 죽으려면 혼자 죽지 왜 같이 죽겠다고 꼭.
아니 전 몰라요. 저는 뭔 일 있어요?
예. 아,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원하시던 북미에서만 파는 차, 그런 디자인을 좀 지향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예. 네. 잠깐만, 그러면은 정말 텔룰라이드 <laughs> 아이고 예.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 저 아무 말 안 했어요.
<laughs>
저 텔루라이더 말 안 했습니다. 지가 뭐 텔루라이더.
아니요. 이게 뭐, 아니, 상상 속에 그 헤드램프나 이런 부분들이 좀 변화가 된다고 하는데, 아, 좀 더 뭐 시원하게 알려서 어떻게 바뀌지?
예. 네.
텔룰라이드처럼 똑같이 나와요? 네.
기아가 점점 디자인이 산으로 가요.
아, 갑자기요?
예. 프론트의 디자인을 집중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꾸미려고 많은 노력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리어는 왜 그러지?
예를 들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텔룰라이드를 좋아하는 게 텔룰라이드 헤드램프가 약간 이렇게 각지면서 되게 남성적이잖아요. 강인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그 헤드램프의 디자인을 페이스리프트 쏘렌토에 그대로 거의 적용한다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대로 적용하죠.
데일라이트는 그 헤드램프 안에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면은
근데 우리나라는 교통법상 이제 북미 버전이랑 다르게 북미는 이제 노란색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은색으로.
아, 예, 예.
예.
<laughs> 진짜 조심스러운 게요. 요즘에 그 저 산업기비 유출이 저기 그 본사에서도 굉장히 그 저기 보고 저 보고 있더라고요.
예. 네. 아, 진짜, 예, 예, 정말 조심해야 돼요. 예.
봤다가 항상 이제 저희기 때문에.
<laughs> 좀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지금 뭐 10년 정도 좀 넘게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유장막에 대해서 신차라든가 이거를 해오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우리의 말 한마디 하나 때문에 그 차가 나중에 나올 차지만 안 팔릴 수도 있고 딴 메이커에서 또 도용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우리가 맨날 현대기아만 하잖아요. 셰보레, 뭐 삼성, 뭐 여러 군데 있잖아요.
네.
뭐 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 쟤네들이 괜찮아, 현대기아만 해. 기다려요.
<laughs> 조심스럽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영상이 올라갔다가 내려간 것도 있고 중간중간에 이제 삭제가 되는 부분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그 회사 측에서 좀 이렇게 요청을 하면 저희가 보통 내려드립니다.
네,
근데 저희가 올린다고 뭐 그냥 따라 올렸다 이러면은 진짜 위험할 수가 있어요. 몇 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찍지 말아야 할 공간에서 촬영을 했다가 이제 고소 실제로 해가지고 벌금을 지금 500만 원이었나 300만 원이었나.
맞아요. 네, 네, 네. 아, 저 때 200이었으니까.
아니, 많이 올랐네요.
<laughs> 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이 쏘렌토에 바뀌는 부분인 이 헤드램프가 약간 텔룰라이드처럼 이렇게 사각으로 이제 위에 올라와 있었던 그 헤드램프가 아래로 약간 스타리아 느낌도 조금 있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전부 다 스타리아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원래 그 디자인의 시초는 넥소였다니까요.
예. 아, 뭐 넥소 뭐 주식 갖고 계세요?
<laughs> 아니, 코나랑 넥소가 그게 시초예요.
아니. 네.
그 디자인한 사람이 계속 하는 거야.
아. 제가 약간 들었을 때도 이번 쏘렌토는 셀토스의 중형 버전인데 텔룰라이드의 강인한 느낌을 다 가지고 있다.
네, 네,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좆됐다.
<laughs>
<laughs> 그럼 후면부의 테일 램프의 디자인에 대한 변경도 있나요?
변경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후면 디자인 진짜 못생겼다고. 근데 지금 쏘렌토의 후면 디자인도 솔직히 이쁜 타입은 아니거든요.
그죠. 좀 살짝 투박할 수도 있는데.
예. 약간 투박하죠. 그 투박한 걸 약간 좀 디테일하게 좀 약간 좀 심플하게 만들기 위해서 훅 하고 훅.
아. <laughs> 네.
예, 그 여러분 아세요?
뭐요?
투싼 테일 램프 잘 보면요.
네.
이거 같지 않아요? 이거 이거 같잖아.
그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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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예, 예, 예.
걔도 그래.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외관 디자인하고 실내 디자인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조금씩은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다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중간중간마다 계속 바뀌어요.
실내는 또 뭐가?
그러니까 후면 아직 저 얘기 안 끝났어요.
또 있구나!
네. 테일 램프가 U자 형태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투싼이랑 좀 비슷한가?
네. 네.
NX4? 그렇게 의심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네네네네.
텔루라이드 후면을 보시면 돼요.
아, 텔룰라이드 후면이랑 똑같이 나온다.
똑같지는 않아요.
아, 비슷하게 나온다.
예, 근데 넌 한 줄이고 난 두 줄이야.
아.
<laughs> 그냥 그런 타입이야. 테일라이드가 야간에 보면 레인지로버 스포츠, 네, 그 테일 램프랑 비슷하잖아요.
네. 그 테일 램프. 아, 네네네.
예, 걔는 한 줄이잖아요. 근데 얘는 두 줄이야.
아, 되게 이쁘겠다, 근데.
<laughs> 네. 이쁠 것 같잖아요. 약간은 좀 투박해요, 느낌이.
아, 왜
큰 차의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일자로 이어지는 타입이나 나오면은 좀 어느 정도 웅장하고 좀 멋진 모습이 나오는데 약간 작은 체구의 그런 디자인이다 보니까 좀 약간
네. 네. 좀 세련된 느낌보다는 살짝 투박한 느낌이 들긴 한다.
그죠. 네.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후방 reflector. 네, 후방 reflector가 이제 그 지금도 범퍼 아래에 이렇게 디퓨저 머플러 디자인 라인과 또 동일하게 이렇게 붙여 나오거든요.
네네네. 그쵸, 그쵸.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붙어 나오는 건 맞는데 디퓨저 라인이 약간 좀 스포츠성으로 바뀌어요.
우와, 좀 더 공격적으로 바뀐다고요?
네, 좀 더 공격적으로. 지금은 이렇게 가라 그물망, 네, 가라 이렇게 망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말도 안 돼. 그쵸, 그쵸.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그 망이 이제 없어지고 다른 식으로 이제 바뀝니다.
좀 더 다이나믹하게.
네.
아니, 지금 솔직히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린 이 정보만 해도 다른 차잖아요.
지금 현존의 쏘렌토랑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네, 다른 디자인입니다.
완전 그냥 풀 체인지입니다. 팰리세이드 진짜 안 바뀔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완전히 그냥 다른 느낌 다르잖아.
팰리세이드도 이제 좋은 정보가 한 개 온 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뭔데요?
왜요?
아니, 궁금해서요.
여러분들 그 스타리아 보시면 이제 색깔 이렇게 다르잖아요.
예. 네.
예. 그런 옵션이 또 달려 나와요.
아, 미쳤다.
예.
자, 일단 이 후면부의 디자인 여기까지 하고, 실내가 좀 이렇게 파격적으로 바뀌는지, 뭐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좀 이렇게 변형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네.
왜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laughs> 실내에 대한 정보를 주신 우파 조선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현존에 지금 쏘렌토를 보시면은 약간 살짝 뭔가 지금 그 요즘 나온 차 같지 않은 계기판 디스플레이 디자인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차들처럼 그러니까 약간 EV6나 이제 K8, 예, 그 정도 라인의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K8. 네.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공조기 이제 스위치, 네, 스위치로도 예, 이제 그것도 이제 동일하게 그걸로 진행되고, 예, 그런 식으로.
참. 그죠, 그죠. 막 바뀌는 거. 그냥 간단하게 그냥 EV6나 K8에 들어가 있었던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 디자인과 그냥 공조기 있잖아요. 네, 그 느낌 그냥 좀 깔끔해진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더 중요한 정보가 있었어요.
뭐요?
제가 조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건데 반자율 주행 능력이 더 좋아집니다.
레벨 거의 3에 가까운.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아, 그건 아니군요.
카메라가 바뀌었어요.
이거 어떻게 알아요? 아니, 보고 오셨어요? <laughs> 네.
카메라가 이제 회사가 바뀐 게 아니라 카메라의 그런 그 기능, 그 화질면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조금 바뀌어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예, 쑥쑥 이게 원래 뻥튀기의 매력이에요.
<laughs> 네. 아니 그냥 이게 좀 바뀐다.
좀만 이렇게 하면.
매일 사랑한다. <laughs>
<laughs> 거의 뭐 그냥 완전히 싹 갈아엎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몇 인승 또 중요해요. 뭐 6인승, 7인승 뭐 이렇게 나오.
네. 아, 인승은 그대로 갑니다.
똑같이.
네, 똑같이 가는데 이 시트의 배열은 그대로 가고요.
아,
시트의 기능 또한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갑니다.
아, 거의 똑같이.
네, 똑같이 가요. 다만 이 시트의 색상, 그 윗분들한테 컨펌이 한번 갔습니다.
다만 아, 색상.
아직 정해진 건 아니고 컨펌이 갔어요.
네네. 아, 정해진 거 아니고.
왜냐면 이 카니발 같은 경우도 이제 수출용으로 판매하는 차 중에서요, 레드 시트가 있어요.
네. 아,
그게 지금 컨펌이 올라갔습니다. 이게 국산차 빨간색 시트는요, 그러니까 너무 빨간색도 아니고 주황 색깔도 아닌 색깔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약간 벽돌 색깔, 젓갈색 약간 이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요런 색이 지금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컨펌이 올라갔다고 보면 되겠네요.
<laughs> 네, 컨펌은 올라갔어요.
기아 이제 방식이 뭐 바뀐다는 얘기도 좀 있더라고요. 지금 뭐 다이얼인데 이게 뭐 터치로 뭐 바뀌냐 뭐 이런 얘기하는데 이거 맞나요? 아, 똑같이 가는 거죠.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네.
이제
다만 이제 그 통풍 시트 스위치하고 예, 열선 시트 스위치가 그 위치가 약간 살짝 변경이 되고요. 지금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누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네, 그건 동일해요. 그건 동일하게.
아, 똑같이 되는 거고요.
네.
그러면 이제 엔진의 라인업도 좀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건가요?
동일합니다.
똑같이 가고 그냥 외관만 바뀌는 거네요.
네. 네. 0.6 터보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2.0 터보, 그 다음에 2.2 디젤, 예, 동일하게 갑니다.
오. 아.
쏘렌토가 이렇게 획기적인 디자인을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네. 왜요?
그 전기차를 대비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건 전 처음 듣는 소리인데.
네, 이거에 대한 정보는 제가 카니발 전기차하고 따로 드릴 겁니다.
네. 아.
따로 드릴 건데,
네네네네. 그러면 출시 일자 멋지게 나올 거 알고 기대할 건 아는데 언제 나오느냐?
위자막 같은 경우에는 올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고요. 예, 근데 올 하반기에 지금 나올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년에 뭐 장난 아니라 그러던데?
네, 아이오닉 7도 마찬가지고, 지금 아이오닉 6는 좀 있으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EV9, 예, 마찬가지고, 지금 테스트 시작 단계입니다.
네. 네. EV9.
시작 전이에요. 바로 전 단계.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만간에 나올 예정이고, 아마 쏘렌토도 지금 내년 중후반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 중후반에. 그래도 그럼 뭐 좀 이거저거 하다 보면은 금방 뭐 나오는 거네요.
예.
우리가 이게 옛날에 쏘렌토가 이제 나온다 했을 때 그때도 뻥태형과 이곳에서 이제 어떻게 바뀌고 뭐 사륜구동이 들어가고 하이브리드가 뭐가 나오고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도 이거 오질나게 먹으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우파도 그렇고 여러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저도 반대로 마찬가지고 촬영을 하자는 말을 제일 많이 받아요. 내가 내 방송에서 만약에 잘못 전달을 하면은 내가 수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남의 방송, 남의 채널 나가서 내가 잘못 말하게 되면 큰일 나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좀 더 정보를 수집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진행을 하려고 좀 방송을 좀 늦게 하는 점.
그쵸, 그쵸.
예, 그 점은 좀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 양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좀 재미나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이거 또 이렇게 어렵게 또 출연해 주신 뻥태경 구독 좀 해주십시오, 좀.
저도 채널을 운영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네네네.
아니, 제가 한 번은 스타필드 근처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laughs> 네.
근데 학생들이야. 방송 니네 보고 있을 거야. 한 12명 될 거야. 내가 왜 아냐면 내가 사탕 하나씩 줬거든.
네네. 아.
추파춥스 내가 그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때 화이트데이 막 겹쳐가지고 막 받은 게 있었거든.
네. 네.
뻥태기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항상 좋아해.
그러니까 인사를 했지. 아, 아는 척 해주시면 고마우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 우파TV에서 자주 봤어요. 에? 우파TV에서 자주 봤대. 내가 이런 얘기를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야. 여러분들, 저도 채널 운영한다고.
아, 예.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아, 좀, 예.
아, 이게 촬영도 좀 같이 하고 그러면 구독자도 늘어야, 예. 뻥태경도 더 신나가지고 막 이런 것도 얘기해주지. 이게 넘어와서.
조상님의 몇 명이 저한테 그런 얘기해요.
응.
조회수도 안 나면서 뭐하러 해요? <laughs>
<laughs> 아, 우리 뻥태경이랑 이야기를 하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우리 뻥태경과 함께 최초로 이야기해봤는데요. 아마 이거 엄청 기다릴 거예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아, 이것 또한 엄청 기다리실 거고요.
와,
예, 이것도 맞춤 나오는 시기에 맞춰서 이제 전기차 SUV 라인업 그런 것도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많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죠? 맞아. 진짜 내년에 엄청난 차들 겁나 많이 나와요.
네.
아마 정말 풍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아시죠?
뭐요?
이 노다시바시 하나 떴는데, <laughs> 정보가 떴는데, 나중에 좀 좋은 정보로, 예, 또 다시 한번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정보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우리 뻥태경 구독해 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우파몰에 새로운 방향제가 입점했습니다. 바로 젠틀디에서 나온 후디캣인데요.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으로 앞에까지 향이 막히지 않게 솔솔 나오게 그렇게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색상은 rose gold, gold, 그리고 블랙이 있습니다. 일단은 기존의 방식과 다르게 손잡이가 생겨서 조금 더 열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방향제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까지 해주는 이런 디테일까지 살아있고요. 그리고 박스 패키징이 너무 예쁜데요. 이런 그림 같은 걸 보면은 마치 한 예술 작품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리필은 기존에 나와 있던 액체 방식과 고체 방식을 떠나서 그 두 개를 섞어서 하이브리드로 고체 방식이지만 기존의 액체와 고체를 함께 이렇게 묶어서 장점만 쏙쏙 뽑아놓은 그런 리필 키트인데요. 우파몰 하면 이벤트가 빠질 수 없죠. 젠틀디 후디캣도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500원 할인. 구매할수록 커지는 할인 이벤트. 냥냥. 냥냥냥.